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기업 구매 방식 혁신. 이거 정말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텐데요.
그렇죠. 요즘 특히 더 그렇죠.
기존 방식은 좀 비효율적이고 공급사 소통도 어렵고
전략이 없다 보니 비용도 자꾸 오르고요.
네, 그래서 많은 경우 구매 혁신 컨설팅 이걸 먼저 생각하게 되잖아요.
맞습니다. 보통 기업의 현재 상황을 진단하고 또 개선 방향 잡아서 로드맵까지 수립하는 과정이죠.
그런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
네, 시간 꽤 걸리죠.
개선안 만들고 방향 잡는데 또 그 정도 걸리고요. 마지막 로드맵까지 하면 서너 달, 길면 5달 훌쩍 가죠.
맞아요. 조직, 전략, 프로세스, IT까지 다 봐야 하니까요.
근데 시간도 시간이고 비용이나 내부 인력 투입, 이것도 부담이거든요.
바로 그겁니다. 과연 모든 기업이 이 과정을 다 거쳐야 할까? 하는 질문이 생기는 거죠.
네, 특히 좀 빠르게 움직여야 할 때는 더 그렇고요.
맞습니다.
바로 그 지점에서 세포아소프트의 접근 방식이 좀 흥미롭던데요. 복잡한 컨설팅 없이도 혁신이 가능한 대안이라고 하던데 뭐가 다른 건가요?
핵심은요, 이미 검증된 선진 구매 프로세스가 솔루션 안에 이렇게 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.
아예 안에 들어있다고요?
네, 그러니까 뭐랄까, 잘 만들어진 레고 블록 같다고 할까요?
레고 블록이요?
네, 기업 상황에 맞춰서 필요한 모듈을 그냥 바로 설정해서 쓰는 방식입니다.
그럼 긴 컨설팅 기간 없이 표준화된 전략적 구매 프로세스를 바로 적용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가요?
정확합니다. 단순히 뭐 진단하고 계획만 주는 게 아니고요.
네.
IT 시스템이랑 통합돼서 실제 구매 실행까지 바로 이어지는 거죠. 이게 큰 차이점이에요.
아하, 컨설팅의 통찰력도 중요하지만 이건 즉각적인 실행과 효율 개선에 더 초점을 맞춘 거군요.
그렇습니다. 시간이나 자원이 좀 제한적인 기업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겠죠.
오늘 보니까 문제 해결 방식에 정말 여러 길이 있네요.
맞아요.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게 중요하죠.
이런 표준화된 성공 사례 기반의 솔루션 접근법, 이게 구매 영역 말고도 혹시 지금 고민하고 계신 다른 비즈니스 문제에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?